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염문천자문의 염정삼.
문준혜입니다. 자, 오늘은 제 110강 계상재배 송구공황 8글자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시작하시죠.
네. 오늘 배우실 글자는 이제 지난번에 제사 증상, 그래서 이제 제사의 종류들이 이제 소개가 됐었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제사 드리는 장면의 모습, 그거를 이제 설명하는 구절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계상재배부터 설명드릴게요.
네.
계자는 머리를 조아리다 이런 뜻이고요. 상자는 이마상자입니다. 제자는 다시 두 번 이런 뜻의 거듭 제자이고요.
네.
배자는 절한다 라고 하는 뜻의 글자입니다.
네.
그러면 계상하면 이제 머리를 땅에 조아려서 재배 두 번을 절한다 이런 뜻입니다.
네.
송구공황, 그러면 이제 이건 문장이 된다기보다는 비슷한 뜻의 글자들을 그냥 쭉 네 개를 붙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송자는 두려워하다 라는 뜻의 송자고요. 구자도 두려워하다는 뜻이고요. 공자도 무서워하다 이런 뜻이고, 황자도 두려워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두렵고 또 두렵다, 그렇게 조심한다.
네. 네네.
네.
송구공황이 다 한 글자씩 의미인데 송구하다는 말 우리 쓰잖아요.
네. 네, 그렇죠.
또 공황이라는 것도 사실은 이제 예, 쓰니까요.
네, 쓰죠. 두려워하다 할 때. 네.
이제 이 두 글자씩 또 한 단어가 되기도 하네요.
네.
네. 먼저 계자인데요.
계자가 조금 복잡해요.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해설자형에서는 왼쪽 편방에 뭐가 보입니까?
네, 벼화자가 보이는데요.
예, 벼화자가 보이죠? 근데 벼화자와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계자에 있는 소전의 글자는 사실 원래는 달라요.
아, 다른 글자인가요?
예, 벼화자는 소전으로 쓰시면 이렇게 나무가 그려져 있잖아요.
네. 네.
벼화자는 여기 요렇게 비춰져 있습니다.
예.
그런데 비교하면 계자는 요렇게 구부러져 있어요.
네. 반대 방향으로 돼 있어요.
네.
예.
그리고 요 두 글자는 설문에는 명백하게 다른 글자로 나와 있습니다.
아, 그럼 이것만은 무슨 글자인가요?
네. 조금 전에 써드린 요거는 벼화자가 돼서 벼가 익어서 고개를 숙인다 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글자이고, 요 글자는 계자인데 나무 끝이 구부러져서 더 이상 위로 뻗지 못한다, 거기에 머물러 있는다 이런 뜻입니다.
네. 벼화자. 네. 네. 예. 아. 아, 표현한 그 모양만 봐서는 사실 큰 차이가 없는데 의미상으로는 많은 차이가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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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개는 거기에 멈추어 있다 이런 뜻이 있고요.
네.
요 성분이 설문 소전의 계자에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네. 예.
근데 지금은 이제 해서로 쓰다 보니까 이게 벼화처럼 보이는데 그 구부러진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글자다라고 하는 것이고, 요 옆에 있는 부분은 이렇게 쓰는 우자입니다.
네. 네네. 벼화자처럼. 네. 네. 예. 네. 이건 이제 허물 우자로 알고 있는데요.
네, 우리는 이제 허물 우자로 알고 있는데 설문의 설명에 의하면 역시 뭔가 꾸불텅꾸불텅 올라가고 있는데 손으로 그걸 잡고 있다는 뜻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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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못 가게 막고 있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요 밑에 요렇게 생긴 성분 있죠?
음. 네. 이거는 이제 맛지자도 되고 뜻지자도 되고.
네. 네, 요게 이제 발음으로 들어가 있는 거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요 글자는 전체는 구성 성분을 셋으로 나누고 의미가 두 개가 참여하고 하나가 발음으로 들어가 있는 글자입니다.
예. 음. 음. 네.
지금은 이제 이 개자가 제가 조아리다, 머리를 조아리다 이런 뜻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원래 설문에서는 멈춰 있다, 잠깐 머물러 있다 이런 뜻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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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냥 얼핏 생각하기에는 지금 설명해 주신 벼화자처럼 생긴 그 부분이 발음이 개라고 하셔가지고 이것이 발음인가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 예, 예.
네. 네. 그렇죠.
그게 이제 의미 성분으로 작용을 하는 거군요.
네, 의미 성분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잠깐 머물다, 그 자리에 있다 이런 뜻에서 왜 머리를 조아리다 이런 뜻이 됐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음, 음,
이제 그거를 이제 설명하는 이제 주석가들은 예전에 절을 하면 이렇게 하면 발딱 하고선 이렇게 고개를 바로 치켜드는 게 아니라 땅에 잠시 머리를 대고 머물렀다가 일어난다고 하는 뜻에서 개수의 머리를 조아리다 예, 뜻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음, 네. 음. 머물렀다가, 네, 음, 음, 네. 음.
저로서는 잘은 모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 글자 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마상자죠.
네, 이마 그러면 어디 있어요?
네. 이마는 여기 머리 위에 있죠.
예.
네.
그러니까 설문 소전에 보시면 여기에 우리가 요 글자 뭐라고 쓰죠?
음. 예, 이거는 머리 혈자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전체 상형입니다.
음,
사람의 머리 부분이 특별히 강조되어 있는 그런 글자이고 요거를 지금은 혈자로 쓰고 있고 설문소전의 상자에서도 이거는 의미로 참여하고 있는 겁니다.
음, 네, 음, 네, 음, 그렇죠.
이마는 머리에 있으니까 머리를 그려야 되는 거죠. 나머지 옆에 있는 부분은 뽕나무 상자인데 이제 발음으로 들어가 있는 거죠.
예, 이건 그렇죠.
보통 머리 혈자는 부수이지만 위치가 어디예요?
음, 음. 위치가 오른쪽에 지금 위치해 있어요.
네.
예,
일반적으로 의미부는 왼쪽에 위치하는 게 대부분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예, 대부분은 그렇죠. 네.
근데 간혹 몇몇의 부수자는 오른쪽에 위치하기도 해요.
음. 아, 네.
하품 훈부가 그렇죠.
맞습니다. 이 글자도 대체로 오른쪽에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은의부인데. 네.
의미부인데도 불구하고 오른쪽에 있죠.
음, 네.
머리혈부가 또한 그러합니다.
네.
여기서 이마상자였고요.
예.
자, 거듭.
그 다음 글자는 다시 제자이죠. 네.
네, 그렇죠. 다시 하면 이제 한 번 하고 두 번째다.
음, 음,
혹은 하나가 아니라 둘이다. 이런 뜻일 때 다시라고 하는 제자를 사용하죠.
음, 네.
자, 다시라고 하는 뜻은 뭘 그리기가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설문 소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보이는 게 무엇이에요?
<laughs> 맨 위에 한일자는 보입니다.
<laughs> 당황스러운가요?
네.
맨 위에 한 일자, 가운데 두 개는 두 이자입니다.
네. 네. 네.
요거를 두고 허신은 어떻게 설명하냐면 하나가 둘을 들고 있는 거다.
음. 음. 하나로 둘을 들었다고요?
예. 위에 있는 하나가 둘을 들기 위해서 뭔가 장치를 사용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서 둘이라고 하는 뜻이 나왔다.
음. 음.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죠.
네. 네. 뭐 매우 억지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네.
갑골문에는 전혀 그걸 뒷받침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갑골문은 오히려 무슨 글자인지 진짜 짐작도 못하겠어요.
예, 잘 모르겠죠. 네, 요 글자는 이게 나무판을 이렇게 여러 개 얼기설기 해놓는다는 뜻의 구자 있습니다.
음. 네. 음.
구자.
네.
얽어서 만들다라고 하는 구자.
네네.
요거에 약간 생략되어 있는 부분이 아닐까.
그래요?
그러니까 뭔가 얼기설기 짜가지고 여러 개를 겹쳐서 만들어 놓은 물건이죠.
너무 많이 생략한 거 아닌가요?
<laughs> 그렇죠. 근데 여기로부터 설문 소전에서 해서로 와서 여러분이 현재 보고 계시는 자연까지 왔는데 잘 모르겠죠, 이거 가지고는.
음. 네. 네네.
네. 그 다음에 글자는 배자입니다.
음. 음.
왼쪽에 있는 부분 무엇이죠?
네. 이거는 뭐 손으로 쉽게 파악할 수 있고요.
예, 손입니다. 절을 하려면 손이 필요하니까 당연히 이제 손이 의미 성분일 수 있습니다.
예. 음.
자, 그럼 요게 뭐냐, 나머지 부분이 뭐냐가 굉장히 궁금하잖아요.
음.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설문 소전의 자형부터 보겠습니다.
음.
설문 소전은 요게 먼저 정자로 등장합니다.
네. 복잡하네요. 네.
요 글자가 배자랍니다.
네.
머리를 땅에 대고 절을 한다는 뜻이라고 설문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손은 그대로 있어요. 제가 한번 해서로 써볼게요.
예. 왼쪽에 있는 손은 있습니다.
네.
네.
여기 오른쪽에 있는 부분이 복잡해요.
음. 네.
그래도 이런 것들은 다 손입니다. 손이 이런 형태로 변화하기 때문에 이렇게 써볼게요.
음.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큰 대자 밑에 열십자처럼 생겨 있는 글자네요.
네, 네. 요 부분만은 홀이라고 하는 발음의 글자입니다.
네.
홀이라고 하는 말은 급하다, 갑자기 이런 뜻입니다.
음. 음.
근데 왜 그러느냐?
네.
요 밑에 써드린 요게 도라고 하는 글자인데 어디론가 나아가다, 앞으로 나아가다 이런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예. 네. 음. 음.
그러니까 앞으로 급하게 나아가다 이런 뜻을 가진 글자가 여기에 구성 부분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음. 네.
아마 허신의 해석은 이런 것 같아요. 앞으로 나아가서 두 손을 가지고 예를 드리는 행위다. 이런 뜻에서 구성 부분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런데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해서체와는 전혀 거리가 멀잖아요.
네.
허신이 들고 있는 또 하나, 소개해주고 있는 또 하나의 자형이 이 혹체입니다.
음. 아, 여기는 해서하고 모양이 좀 관계가 있어 보이네요.
네, 유사한 게 있어 보이죠?
예.
요것은 허신이 그 이전 세대, 허신보다 한 세대 정도 앞에 학자였던 양웅이라고 하는 사람의 설을 소개한 건데, 양웅은 뭐라 그랬냐면 손이 여기 하나 있죠?
음. 음. 네. 네. 손이 있고 손이 두 개네요.
여기도 손이 하나 있죠?
음.
여기 아랫부분이 이렇게 쓰면 원래 아래 하자가 이렇게 쓰게 돼 있습니다.
아, 네.
손 두 개를 아래로 하고 있다.
아, 아유, 아주 설명이 아주 딱 와 닿는데요.
이런 뜻에서 이게 절한다는 뜻이 나왔다는 거예요.
절을 하려면 손 두 개를 아래로 이렇게 향하게 하고 또 몸을 구부려야 되니까요.
닿으시죠? 네.
네네.
하지만 이렇게 절한다는 뜻의 용례를 가진 고문자들을 살펴보면 이들이 결코 맞는 설명을 하고 있는지 의심스러운 대목이 많습니다.
음, 음. 아, 예.
자, 금문이나 이런 개요를 보시면 손은 있습니다.
고문자로 가볼까요? 예. 네, 손은 보이는데,
왼쪽에 있거나 오른쪽에 있거나 자형의 차이가 좀 있긴 하는데 나머지 부분이 과연 그거냐, 이걸 모르겠다는 겁니다.
좀 달라 보이는데요.
네.
왠지 좀 식물 같기도 하고요. 나무 모양 같기도 하고요.
네. 고문자 학자들은 요 글자가 뭔가 식물의 뿌리를 잡고 빼고 있는 모양이다.
음, 음, 음.
뿌리에서부터 이렇게 들어서 땅에서 들어서 빼고 있는 모양이다라고 하는데 왜 여기서부터 절을 한다는 뜻의 배자까지 오게 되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네. 뭐 아무래도 뿌리째 식물을 뽑으려면 이렇게 고추 서가지고는 어렵잖아요.
네. 네.
몸을 숙인 상태에서 잡아 빼야 되니까 아무래도 이제 수그린다는 뜻에서 이제 절하다가 왔는가, 이제 죄송합니다. <laughs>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laughs> 아, 네.
네.
우리가 이제 자형의 설명에 너무 경도되지 말아야 되겠다.
네, 네,
이런 이야기를 여기서도 드리고 싶어요.
네.
해서자형으로 오기까지 물론 갑고물 금문, 그 다음에 전서, 예서의 과정을 거치지만 그 곳곳에 다 설명이 들어간다는 거죠.
음, 음, 음,
그 설명의 어느 것을 우리가 과연 이게 확실한 것인가 이걸 받아들이는 것들은 대단히 조심스러운 일이다.
음, 음,
이런 설명을 좀 하고 싶습니다.
네.
저는.
네. 그러면 앞에 네 글자를 이미 다 하셨는데요.
네. 네. 네.
계상재배를 다시 한번 설명을 해 주시죠.
계는 이제 조아리다.
음, 음,
상은 이마상자, 머리를 땅에 조아리고 재배 두 번 절을 하다.
음, 네.
어떤 이제 출전에서는 배자와 계자를 구별합니다.
음, 네.
배자는 뭐냐면 허리쯤에 평평하게 정도의 기울기로 그렇게 구부려서 절하는 게 배고, 완전히 땅에다가 머리를 대고 있는 게 계다.
음, 음. 아, 네.
그래서 그렇게 땅에 대고 있는 경우에 계수 혹은 계상이라고 하는 말을 쓴다. 이런 이제 출전도 있습니다.
음, 네네.
네.
네, 좋습니다. 그 다음 글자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글자는 송자인데요.
음,
여러분이 지금 천자문의 자형에서 보고 계시는 마음 신방변이 붙어있는 송자 있죠?
음, 네,
이 글자는 설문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네.
네.
그러면 설문에는 어떤 글자가 들어있나요?
설문에는 이렇게 설립자가 들어가 있는 요 송자가 등장합니다.
음, 같은 의미로 이 글자가 들어있다는 말씀이신가요?
설문에 나와 있는 글자는 송자를 어떻게 설명하고 있냐면 공경하다, 공경스러운 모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보통은 이렇게 땅에서 몸을 딱 세워가지고 곧바로 서 있는 모습, 그 모습이 송이죠.
음, 음, 네, 네, 아, 네. 아무래도 이제 어른을 뵙거나 할 때는 막 이렇게 삐딱하게 서 있지 않고 몸을 바른 자세로 하게 되니까요.
네. 네. 그렇죠. 잘 세우고, 네.
예.
그럼, 네.
거기에서 공경하다라는 의미다. 네.
공경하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나중에 두려워하다 혹은 공경하는 마음과 무서워하는 마음은 그렇게 멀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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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두려워하다라고 하는 뜻으로 쓰려고 하다 보니 마음과 관계되는 것이고, 그래서 심방변을 글자를 바꿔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하지만 설립부의 글자도 안 쓰는 건 아니에요.
음. 아, 지금도 쓰이고는 있는데요.
그죠? 예. 여전히 이 두 글자가 왔다 갔다 하면서 쓰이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그 다음 글자는요?
네. 그 다음 글자도 두려워하다입니다.
음, 네.
두려워하는 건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마음에서 일어나는 작용입니다.
음, 음,
그러니 당연히 마음심과 들어가 있죠.
네. 네.
요 구자에는 나머지 부분이 발음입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밑에가 새추자가 있으니까 뭔가 새하고 관련 있는 단어인 것 같은데요.
이게 네, 네. 이거는 이제 송골매가 눈을 크게 뜨고 지금 먹잇감을 노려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뜻하는 글자입니다.
예. 그래서 눈이 두 개나 들어갔군요.
예, 이 구자가 발음 성분이 들어가면 대체로 구로 발음되는 경우가 많죠.
네, 네, 네.
네.
네, 그 다음 글자도 두려워할 공자예요.
네. 설명 소정부터 보실게요.
네, 예,
마음심을 빼고 나면 요 글자는 요렇게 쓰여 있고, 만약에 제대로 바꿔 쓴다면 요렇게 쓸 수 있습니다.
네,
지금은 요 부분이 이렇게 변했죠.
네. 범자처럼 변했군요.
예. 그리고 이제 마음심을 붙여서 요렇게 공자를 쓰고 있는데, 요 글자만으로도 설문에 글자가 등장합니다.
네, 네,
무슨 글자냐면 이것은 껴안는다 라고 하는 뜻의 그런 뜻의 공자입니다.
앉는다. 네, 네. 음, 음,
그런데 발음 부분만을 보면 여기도 이미 발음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설문 고문에는 그냥 간단한 장인 공자만으로도 이 글자가 구성이 돼 있습니다.
예, 그래요. 음, 이것만으로도, 음, 네.
네,
그러니까 확실하게 윗부분이 발음인 것을 보여주네요.
네, 그렇죠. 자, 네,
자, 그 다음 글자 마지막입니다. 이것도 두려워할 황자인가요?
네, 역시 마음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 부분은 뭐예요?
네, 임금 황자죠.
예, 임금 황자죠. 황은 발음 성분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글자도 두려워하다는 뜻입니다.
네, 네.
지금 천자문의 이 글자에서는 임금 황자가 들어가 있는 이제 발음 성분의 글자로 표현이 돼 있는데, 같은 발음으로 이런 자형도 있어요.
황자, 음, 네, 네, 음, 음,
이렇게 쓰는 황자도 있습니다.
네,
요 두 개의 글자는 서로 호환되면서 씁니다.
음, 네,
그래서 공황할 때 요렇게 황자를 쓸 수도 있고, 그냥 임금 황자의 황자를 쓸 수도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그래서 뒤에 이제 송구, 공황 이 네 글자도 이제 다 같이 살펴봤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뭐 별도로 또 추가하실 내용이 있으실까요?
계상재배는 이제 땅에 머리를 대고 두 번 절하며, 송구공황은 두려워하는 모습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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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저는 제례를 지낼 때 도대체 뭐가 두려울까 이런 게 좀 궁금했어요.
네.
그런데 돌아가신 분의 혼령 앞에서 예를 갖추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 조상님에게 내가 살아서 하는 행위들이 누가 되지는 않을까 그런 것이 두렵고 또한 앞으로 더 자기의 삶을 조상님의 뜻에 맞춰서 바르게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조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죠.
네.
근데 그런 마음가짐을 드러내는 구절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단순히 혼날까봐 두려운 게 아니라 공경함이 이제 그게 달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두려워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군요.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오늘은 110강 8글자를 살펴봤고요. 예, 다음 시간에는 111강으로 전첩, 간요, 고답, 심상 이 8글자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산까지 검은 하늘에 황 집우집주 닮은 황같이 황.